네, 안녕하세요. 최사랑입니다. 어, 저는 미국에 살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어, 우연한 기회에 허경영 씨를 알게 되었고, 음, 그 인연으로 제 노래를 작사해 주셨고, 우연과 우연이 반복되면서 서로 인연이라고 믿게 되었고, 한국에 와서 의지할 곳 없을 때 허경영 씨가 처음에 보여준 따뜻함과 자상함에 나이 차이를 떠나 마음이 열리며 음, 어, 내 옆에 있으면 음, 영부인이 될 거고 나중에 결혼도 할 거다. 그러면서 이제 사실혼 관계로 같이 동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내가 직접 매니지먼트를 할 거다 해서 제 가수 활동도 접고 음, 수행비서 역할을 하며 이십사 시간 곁에서 함께 했습니다. 그런, 그런데 음, 지난 일월에 아, 열애설이 났을 때 제가 마치 자신을 이용하는 것처럼 대처하는 모습과 지지자들한테 제 존재를 부정하고 유령처럼 있기를 원하고 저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기 위해 저를 이상하고 나쁜 여자로 매도하고 폄하하는 모습에 한 여자로서 인간으로서 음, 마음의 상처를 입었고 어, 실망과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저의 둘 사이를 알고 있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 사람들한테도 저의 존재가 우스워졌고 어, 그분들이 저에게 많은 용기를 주어서 제 입장을 명확하게 밝히지 않으면 온갖 억측과 오해에 시달릴 것 같은 마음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대응하고 싶었지만 본인은 메시아라서 여자가 있으면 안 된다는 이상한 논리에 너무 당황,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워서 침묵을 지키다가 지금이라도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우선 이 기자회견을 하실 때 허경영 씨의 지지자들에서에게 뭔가 억측과 뭔가 계속 루머의 괴롭힘에 시달렸기 때문에 이제 나오셨다라고 보내신 거라서 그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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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어, 저한테 그런 왜, 어, 열애설을 일부러 만들어서 뭐 이용하느냐 그런 문, 문자도 왔었고, 발신번호 안 지켜서, 어, 총재님을 괴롭히지 말라는 그런 식의 전화도 받았기, 받았고, 어, 제 주위에서 들을 때 제가 지지자들한테 전해 들어서 제가 마치, 어, 총재 허경영 씨를 이용해서 노이즈 마케팅 하기 위해, 어, 이용했다는 식으로 많이 얘기, 지지자들 사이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말을 들을 전해 듣고, 어, 그분들은, 어, 허경영 씨의, 어, 어, 열렬한 지지자들이기 때문에, 음, 저의, 저한테, 음, 어떤 그런, 음, 위험 요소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자리에 진실을 밝히고자 마련하게 됐습니다.